넌 두 줄로 나타났지. 콩알보다 더 작았었지. 심장 소리 듣고 심장 터질 듯 했지. 100년 동안 든든히 지켜줄게. 동그란 눈, 귀여운 코, 그댈 아주 꼭 닮았어요. 그렇게 와주었지. 고마운 너, 신이 준 선물 나의 보물 바로 너. Oh my baby, 나만 믿어. 엄마 맘을 누구보다 알고 있죠. 엄마 맘에 쏙 들게 지켜줄게. 엄마 맘에 쏙 들도록.
안녕하세요, 김이안이에요. 지금부터 저의 첫 생일 파티에 대해 탐구 생활을 시작할게요. 오늘은 아침부터 기분이 참 좋아 자꾸 엉덩이 춤을 추고 싶었어요. 알고 보니 제 생일 파티를 하는 날이래요. 그래서 더 열심히 열심히 춤을 추었어요.
이번엔 리락쿠마를 타며 긴장을 풀어봐요. 하지만 이 아이가 제 무게를 견딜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돼요. 기다리다 지쳐 몸부림을 쳐봐요. 하지만 준비하느라 아빠 엄마는 너무 바빠요. 아침에 너무 신나게 춤을 춰선지 응가를 시원하게 했어요. 괜찮아요. 치우는 건 아빠 엄마 둘 중 하나니까요. 다시 기분이 좋아져요. 앗, 이제 진짜 시작하려나 봐요. 딱 우유 한 모금만 더 할게요. 갑자기 아빠 엄마가 손을 잡고 기도를 해요. 그러더니 노래를 부르고 뭘 잡으래요. 가까이 있길래 일단 잡아봤어요. 엄마가 엄청 좋아해요. 그러더니 뭘 또 잡으래요. 참 피곤해요. 성의를 봐서 일단 하나 골라봤어요.
하나만. 응, 아니, 그거 하나.
아직 이 사람이 누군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다윗과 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래요. 일단 자라볼게요. 전 이제 정말 피곤해서 좀 쉬어야겠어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안녕.
អរគុណខ្លាំងណាស់។ ថ្ងៃនេះ នៅប៉ាតេ មកពីកូរ៉េ ឪពុកឈ្មោះ គឹម បំញង ម្ដាយឈ្មោះ យុន ហេយ៉ង កូនឈ្មោះ គីម អ៊ីអាន គាត់មួយខួប ខួបកំណើតមួយខួប ហើយនឹងគាត់រូបប៉ាតេមួយអញ្ចឹងដែរ។ ឥឡូវនេះ ជូនពរ គីម អ៊ីអាន អបអរសាទរ ខួបកំណើតមួយខួប។ ឥឡូវនេះ អរគុណម្ដងទៀត ខ្មែរ ខ្មែរ យ៉ាងឆ្នាំ សុខភាពល្អ ខ្មែរតទៀត មនុស្សល្អ។ ឥឡូវនេះ អរគុណម្ដងទៀត ទៀមព្រះជាម្ចាស់ព្រះយេស៊ូវគ្រីស្ទ។
응. 이안이 생일 축하해. 우리 좋은 친구로 지내자. 빠빠 박수. 생일 축하해요. 네. <laughs> 건강하게 앞으로 잘 자라고. 우리 자주자주 만나요. 응. 이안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해, 빠이빠이. 이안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옳지. 응, 빠이빠이.
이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안아, 생일 축하해.
이안아, 한 살 된 거
이안아, 한 달 된 걸 사랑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건강해.
건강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안아,
이안아 생일 축하해. 축하해.
항상 건강하게 자라고 이모가 항상 이안이 위해서 기도할게. 사랑해.
사랑해.
안녕.
안녕. 이안아 생일 축하해. 이안아 생일 축하해. 우리 건강해서 우리 집으로 와서 놀자.
이안아 생일 축하해. 밝고 건강하게 자라자. 이모가 많이 많이 기도할게. 안녕. 생일 축하해.
이안아 첫 번째 생일을 축하해. 밥 많이 먹고 건강하게 자라. 생일 축하해.
안녕해줘.
안녕.
이안아, 태어난 걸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오늘 귀한 생일 즐겁게 보내길 바래. 엄마 말 잘 듣고 잘 성장했으면 좋겠어. 기도할게. 이안아, 생일 축하해.
이안아, 생일 축하해. 분도 삼촌이야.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더욱더 축복받는 아들로 자라자구나. 그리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가지고 최고의 최고의 어린이가 되자구나. 이한이 화이팅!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축복, 우리 이한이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이한이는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하나님의 걸작품인 걸 늘 기억하렴. 이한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사랑해. I love you. I love you.
이하나 생일 축하해. 이하나 첫 번째 생일 축하하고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지만 코로나 끝나면 이모가 맛있는 거 사가지고 놀러 갈게. 건강하게 잘 크고 혜영이도 1년 동안 고생 너무 많았어. 너무너무 축하해. 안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한이 생일 축하합니다. 김이안은 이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보물 같은 존재. 이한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이한아, 이한이가 어디에 있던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한이와 함께 하실 거야. 그리고 이한이는 사랑 많이 받고 받은 사랑 나눠줄 줄 아는 그런 이한이가 되길 바래.
이한아, 생일 축하해. 이한아, 항상 건강해. 이한아, 생일 축하해. 항상 건강해.
이한아, 생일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안녕, 이한아. 생일 축하해. 우리 이한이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을 많이 받은 아이야. 우리 이한이가 태어나기 몇 년 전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이한이의 탄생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하고 노력도 많이 하고 도움도 많이 줬었거든. 이 외삼촌이 아는 아이들 중에 우리 이한이가 가장 사랑을 많이 받고 태어난 아이 같아. 우리 이한이는 하나님이 태초부터 계획된 그 넓은 사랑이 함께 할 거야. 이 외삼촌은 우리 이한이한테 꿈을 어떻게 가져라, 건강해라 이런 얘기 하지 않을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것들이 우리 이한이한테 함께 할 거거든. 앞으로 우리 이한이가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날 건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이한이하고 함께 하면서 많은 도움을 주고 많은 사랑을 줄 거야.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 외삼촌도 같이 할게. 이한아 사랑해. 다시 한번 우리 이한이의 첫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사랑해.
이안아, 고맙다. 우리 손자로 태어나서 어렵게 태어났지만 훌륭한 사람이 되고 아주 똑똑하고 이 세상 어디를 가든지 이 지구상에서 필요한 사람으로 자라줬으면 좋겠다.
첫째, 우리 김서방하고 우리 딸 정말 욕받다. 우리 이안이 안아보기 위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다 겪으면서 참 힘든 것을 많이 봐왔지만 그래도 이 큰 보물을 얻었기 때문에 나는 너무 행복하다. 우리 이안이 정말로 귀한 선물이니 하나님한테 먼저 항상 감사하고 이 다음에 큰 인물이 되고 원하는 꿈을 이루어서 큰 꿈을 이루고 하고자 원하는 일 마음껏 해. 할머니는 그보다 더 바랄 게 없어. 우리 이안이는 정말 너무너무 착하게 아름답게 엄마한테 효도하면서 그렇게 자라야 돼. 엄마 아빠한테 너무 잘해야 돼. 우리 이안이 알았지? 이안아, 몰라. 네가 이 영상을 볼 때 이 할머니가 이 세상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이안이는 이 할머니를 잊지 말고 이 말을 항상 기억해서 엄마 아빠한테 너무너무 잘해야 돼. 그리고 너도 건강하게 잘 자라서 정말로 큰 인물이 되기를 정말 바랄게. 내 손주로 진짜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네 돌 때 참석을 못해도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너무 행복하게 살아야 돼. 알았지?
네.
그래. 이안아, 잘 있어. 어? 행복해야 돼. 축하해.
감사해요.
축하해.
안녕. 안녕. 반가워. 얼굴을 못 봐서 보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못 보니까 아쉽고 섭섭하다. 벌써 이한이가 이 세상에 온 지 할머니를 본 지 1년이 다 되네. 너무 반갑고 감사하고 고맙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날마다 사는 것을 늘 이한이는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달아서 늘 감사하고 부모에도 효도 잘하고 건강하고 씩씩한 이한이가 됐으면 좋겠고 더 많이 세상에서도 기쁨을 주는 아들, 부모에게 기쁨 주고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아들이 됐으면 하는 할머니의 바람이야.
이안아 안녕, 고모야. 자주 보지는 못해서 얼굴을 더 알 수가 없는 사람이지만 <laughs> 누구보다 이한이를 많이 생각하고 축복하는 마음은 할머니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축복과 기도만큼 고모도 동일하게 이한이를 사랑하고 축복해. 이한이가 이제 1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한이를 위해 기도하고 기다린 시간까지 이한이가 살아온 시간이라고 생각해. 앞으로 더 많은 날을 살아가야겠지만 하나님께서 이한이를 계획하시고 이한이에게 주신 그 사명대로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엄마 아빠의 자녀, 또 우리 가족의 기쁨이 되기를 축복하고 항상 기도할게. 이한아 많이 사랑하고 이한이의 두 번째 돌, 세 번째 돌 더 많은 날들이 있기를 축복해. 이한아 사랑해. 아이고.
사랑해.
<laughs> 안녕.
안녕.
해안도로는 2년 뒤인 2021년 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70% 넘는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는 2021년에는 1시간 반가량 걸리던 안면도 고령 대천해수욕장 간의 거리가 10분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안면도와 원산도 일대에 대규모 관광
아, 이런 느낌이구나.
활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왜 이렇게 선물 줘? 어? 알고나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한번 열어보세요. 반대 이쪽, 이쪽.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아니,
어머나, 이거?
오늘.
오늘 갔다 왔어?
네.
아이고, 축하한다. 이거 근데 나한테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아니, 할머니 되셨으니까.
아, <laughs> 아이고, 고생했다.
그래서.
어머, 주여. 애기 하나야?
응, 하나야.
됐어?
5주 됐어.
5주?
5주나 됐어?
응. 임신해갖고 그 어린 것들이 이게 임신하고 그러면은 그전에는 그냥 보통으로 봤거든.
네.
보통으로 그냥 그래갖고 애기들이 손잡고 <laughs> 임신하고 그러면 우리
이리 와봐, 좀만. 얼마나 애를 쓰고 얼마나 속 타고 얼마나.
됐으니까요, 이제.
아빠, 아빠? 한번 딸 안아줘야지. 딸 한번 안아줘야지. 어이구, 그렇게 아빠 아니야, 아니야.
애썼다, 애썼어, 애썼어.
내가 뭐 해서 엄마 아빠 마음고생하지.
이거 왜
아주 조그만 눈도 못 뜨는 널 처음 데려오던 날, 어쩜 그리도 사랑스러운지 놀랍기만 하다가 먹고 자고 아프기도 하는 널 보면 난 이런 생각을 했어. 지금 이 순간 나는 알아. 왠지는 몰라 그냥 알아. 언젠가 너로 인해 많이 울게 될 거라는 걸 알아. 궁금한 듯 나를 바라보는 널 보면 난 그런 생각을 했어. 그래 난 너로 인해 많이 울게 될 거라는 걸 알아. 하지만 그것보다 많이 행복할 거라는 걸 알아. 궁금한 듯 나를 보는 널 꼭 안으면 난 그런 생각을 했어.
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 넌 항상 어린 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해줄 말이 없지만 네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 공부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성실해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사랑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아라.
한참 세상 사는 줄만 알았는데 아직 15이고 항상 예쁜 딸로 머물고 싶었지만 이미 미운 철이 바뀌었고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배고픈 일들 정말 많지만 엄만 또 늘 같은 말만 되풀이하며 내 맘의 문을 더 굳게 닫지.
공부해라.
그게 중요한 건 나도 알아.
성실해라.
나도 애쓰고 있잖아요.
사랑해라.
더는 상처받고 싶진 않아. 나의 삶을 살게 해줘.